안녕하세요. 구팡후기입니다. 상품 후기가 500개 이상인 좋은 상품만 선정했습니다. 상품 구입 주소는 내용 더 보기에 남겨둘게요. 집이나 사무실에서 사용할 최고의 복합기를 찾고 있다면 이 제품이 답입니다. 인쇄, 복사, 스캔, 팩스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 어떤 상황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와이파이 기능이 있어서 노트북이나 스마트폰에서 바로 출력이 가능하다는 점이 정말 편리합니다. 설치도 어렵지 않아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출력 속도는 분당 최대 18장으로 가격 대비 훌륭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문서 출력은 물론이고 가정에서 아이들의 학습지를 인쇄하거나 업무용으로 사용하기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어요. 화질 또한 선명해서 사진 출력도 꽤 만족스러운 수준입니다. 삼성 정품이라 AS도 걱정 없고 내구성도 좋아서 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배송도 빠르고 포장 상태도 완벽해서 처음 제품을 받아볼 때부터 기분이 좋았습니다. 가정에서도 아이들과 함께 사용하기 좋고 사무실에서는 신속한 문서 작업이 가능해져 업무 효율이 높아지는 느낌이에요. 처음 사용할 때는 설명서만 보고 설치해도 충분히 쉽게 할 수 있었고, 만약 어려운 부분이 있더라도 인터넷에 정보가 많아서 쉽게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단점을 꼽자면 제품 크기가 생각보다 커서 책상 위 공간을 어느 정도 차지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사용해보면 크기에 대한 불편함보다는 기능적인 만족도가 훨씬 크다는 걸 알게 됩니다. 컬러 토너의 가격이 다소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정품 토너를 사용하면 인쇄 품질과 내구성이 확실히 좋아서 오래 쓸 수 있어요. 결론적으로 이 가격에 이 정도 성능과 편리함을 갖춘 제품을 찾기는 쉽지 않습니다. 빠른 출력 속도, 편리한 와이파이 기능, 선명한 출력 품질까지 어떤 용도로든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고민하고 계셨다면 지금이 바로 구매할 타이밍입니다. 구팡후기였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